그럼 되겠죠? 아, 그럼 다, 다 구했는데 이거지? 양수. 그치? 그래서 얘들아, 이것도 이렇게 전개해서 해도 되긴 한데 이거 너네를 그렇게 힘들게 하지 않거든? 묶어봐. 여기 A, A 같이 있고 여기도 A분의 일, A분의 일 있지? 그럼 묶어가지고 정리해. 안 그러면 이게 다 전개돼가지고 이것도 봐봐. 이거 다 전개해서 하면은 엄청 복잡해. 어, K 십오잖아. 이렇게 나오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이렇게 제곱으로 나온 거 다 풀지 말고 어떤 거에 제곱이 얼마 된다 하면은 제곱 떼고 루트 씌우면 되잖아. 그치? 응, 다 전개하지 마. 자, 육백삼십. 이것도 산술기하 쓰는 거거든? 미지수 한번 더 볼까? 음, A를 아까 저 A점을 A, 해가지고 미지수 둘까? 이거 미지수 뒀어? A, 삼 에이 빼기 이분의 십이가 되지? 그럼 여기는 A, 마이너스 A 이렇게 돼. 자, 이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래. 자, 그럼 여기서 얘를 빼면 되겠지? 그럼 어떻게 돼? 삼 에이 빼기 이분의 십이 더하기 A 이렇게 돼. 이렇게. 그러면 얘들아, 여기 지금 A가 있으니까 얘를 삼으로 나눠주고 할게. 그러니까 봐. 이걸 최소값 구하니까 삼에 A 빼기 삼분의 이하고 여기가 십이가 돼서 이거 약분하면 A 빼기 삼분의 이분의 사 이렇게 할게. 그러니까 답지에는 얘를 세 배 해주고 다시 삼으로 나눠놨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얘를 그냥 삼으로 나눠주고 그 대신 분수 만들자. 그치? 그럼 요렇게 해서 지금 더하기 A 된 상태지? 자, 지금 분수 형태에서 최소값을 찾으라니까 산술기하 쓰면 되거든? 근데 산술기하 쓰려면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 같아야지 곱하면서 없어지지? 그럼 얘를 어떻게 할까? 똑같이 만들어주고 다시 더해줘. 그치? 그러고 나서 이 부분을 산술기하 쓰면 되는 거야.
그러니까 얘는 못 건드리거든? 근데 얘는 내가 요 형태를 똑같이 만들고 다시 더하면 그냥 A가 있는 거잖아. 이렇게 만들어주자. 그러니까 산술기하 쓰면 이에 A 빼기 삼분의 이 분의 사 곱하기 A 빼기 삼분의 이야. 이렇게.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니까 이거 얼마? 사 더하기 삼분의 이. 이게 최소값이 되는 거야. 그치? 그럼 그때 A 값은 뭐가 되는 거야? 얘랑 얘랑 같을 때 등호 성립하는 거야. A 빼기 삼분의 이의 제곱이 사일 때 성립. 이렇게. 됐나요? 그치? 오케이. 딴 거 다 뒤에 거 좀 이따 할게. 아, 하나만 하면 되나? 뒤에? 어, 그럼 뭐. 지금 하나만 하면 돼? 또 딴 거 물어봤어?
이건 육백육십육 번이요.
응. 몇 번?
육백육십육 번이요. 육백칠십일 번이요.
칠십일?
네.
어, 육육육에 이거 하나씩 다 분배하면은, 그러니까 위에 거랑 같게끔 해야지 계산이 쉬워지거든? 그러니까 이거를 요렇게 보는 거야. 이렇게 하고 빼기 했다라고 생각하는 거야. 그러면 일 빼기 루트 이 있고 더하기 루트 삼 이렇게. 육육칠이야. 응? 일 빼기 루트 이. 이렇게. 자, 그러면 밑에 분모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일 빼기 루트 이에 제곱 빼기 삼으로 해주면 되고, 자, 위에 것도 이렇게 다 하지 말고 얘를, 자, 봐봐. 여기를 여기에다 마이너스 했는 게 얘가 돼. 그래서 봐. 일 더하기에 루트 이 빼기 루트 삼으로 보고, 여기는 일 빼기에 루트 이 빼기 루트 삼 이렇게 보는 거야. 그리고 위에 거 어떻게 돼? 일 제곱 빼기 루트 이 빼기 루트 삼의 제곱 이렇게 해주는 거야. 알겠죠? 어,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 좀 간단하게 나와. 아, 육육칠이 아니고 육육육이었어.
자, 요것도 통분할까? 일 빼기 x제곱분의, 그럼 여기는 뭐가 돼? 일 더하기 x 빼기 일 빼기 x 이렇게 되는 거야. 통분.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보일 텐데 이걸 다 빼는 거야, 이렇게. 이렇게 해서 통분해 주는 거야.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집어넣으면 계산이 될 거야. 자, 육, 칠, 오는 x를 집어넣으려 하니까 루트 루트가 돼버리지, 그치? 그래서 이 상태는 지금 계산이 안 되니까 얘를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우리가 루트를 없애주면 제곱을 해야 되겠다, 그치?
응.
근데 지금 우리는 얘를 구해야 되는 거야. 제곱을 한 다음에 다시 루트를 씌우는 거야. 그럼 얘를 구할 수 있겠지? 제곱을 하는 이유가 제곱을 하면 루트가 사라지잖아. 그러면 제곱해볼게. 그럼 이 엑스 마이너스 이 루트에 사 엑스와이 더하기 이 와이 이렇게 돼.
응.
요거는 없어질 거야. 자, 봐봐. 이거 둘이 곱하니까 어떻게 돼? 사분의 구 빼기 오가 되니까 얼마? 일이 됩니다. 얘가 일이야. 그럼 루트 사가 이가 되니까 얼마?
마이너스.
이에 그럼 여기는 x 더하기 y가 되고 얼마? 마이너스 사가 돼. 그럼 x 더하기 y 해주니까 얼마? 이분의 육이 되니까 삼이 되죠? 루트 이 이렇게. 됐나요? 여기까지 할게요.